大家好，中国语听音训练现在开始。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듣기 훈련 시간입니다. 下面请大家听读两遍后，把你听到的词语在后边括号里打个对号. 네, 그럼 다음 단어를 듣고 들은 단어를 괄호 안에 표시해 주세요. 네, 1번 大家大家. 2번 长子长子. 3번 老四老四. 4번 栽花栽花. 5번 40 40. 6번 私人私人. 네, 여러분 선택하셨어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읽으면서 자기 선택이 맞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네, 1번 大家大家. 네, 2번 长子长子. 네, 3번 老四老四. 네, 4번 栽花栽花. 네, 5번 40 40. 네, 6번 私人私人. 네, 好，大家选对了吗？ 네, 그럼 다시 한번 들으면서 단어의 뜻을 한번 알아봅시다. 네, 大家大家. 네, 여러분.
예, 모두, 예, 다들, 예, 大家好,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밑에 거, 打架,打架, 예, 싸우다, 다투다, 다투다. 예, 他俩总是打架. 예, 그들 둘은 계속 싸움만 하다. 예, 싸움만 하다. 만나면 싸움만 한다. 예. 打架,大家. 예. 2번 长子,长子. 예. 큰아들, 맏아들, 큰아들. 예. 예, 장자. 네. 밑에 거 厂址, 厂址. 예, 공장, 예, 주소, 공상 주소. 예, 여기에서 예, 요 하나는 예, 평설음, 평설음. 예, 앞에 세 개는 예, 다 예, 권설음입니다. 예, 권설음. 그리고 삼성과 삼성이 연이어 올 때 앞에 삼성은 뭐로 읽는댔죠? 네, 이성으로 읽습니다. 이성으로 읽습니다. 주의하세요. 네, 삼성과 삼성이 올 때 앞에 삼성은 이성으로 읽습니다. 네, 기억해 주세요. 네, 3번 老是,老是. 예, 계속, 늘, 항상, 늘, 항상, 예, 또 줄곧 다 있습니다. 그는 늘 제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다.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다. 늘 항상. 他老是不听话. 그는 항상 말 듣지 않는다. 예. 밑에 거 老四,老四. 예. 즉, 예. 형제간에서 형제간, 예, 형제 자매 중에서 넷째, 넷째, 예, 넷째. 예, 여기에서 역시 이거는 평설음, 평설음.
예, 위에 거는 권설음, 권설음, 예. 老是，老是. 예, 이게는 밑에 거는 老四，老四. 예, 4번. 예, 栽花，栽花. 예, 꽃을 재배하다, 꽃을 재배하다, 심다, 하다, 예, 꽃을 심다. 摘花，摘花, 예, 꽃을, 예, 摘, 꺾다, 예, 꺾다, 예, 꽃을 꺾으면 안 되죠? 예, 꽃을 꺾다, 예, 꽃을 따다. 예, 여기에서 역시 예, 권설음, 예, 평설음, 예, 주의하세요. 권설음, 예, 평설음, 예, 栽花,栽花,摘花, 예, 摘花, 예, 주의합시다. 네, 5번 14, 14, 예, 예, 말 그대로 14, 예, 14. 예, 밑에 거는 40, 四, 四, 十, 四, 十, 예, 四, 예, 이거는 평설음 四, 十, 十, 예, 권설음, 예, 이거하고 사자는 예, 평설음입니다. 예, 10은 권설음, 사자는 예, 평설음. 14, 14, 40, 40, 예, 40, 40, 예. 6번 私人，私人, 예, 개인, 개인, 예. 诗人，诗人, 예, 시인, 예, 역시 예, 권설음, 예, 평설음, 예, 주의합시다. 私人,私人,诗人,诗人. 예, 다릅니다. 권설음과 평설음, 예, 다른 점에 대해서 잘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예, 1번부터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네. 1번 大家,大家,打架,打架. 2번 长子,长子,厂址,厂址. 3번 老四,老师,老师. 예, 밑에 거 老四,老四. 예, 4번 栽花,栽花. 예, 밑에 거 摘花,摘花. 5번 14, 14. 예, 밑에 거 40, 40. 예, 6번 私人,私人. 예, 밑에 거诗人,诗人. 예, 行. 예, 好，今天的中国语听音训练到此结束。여러분 다음 시간에 再见。